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서구 왕길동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쓰리룸 빌라 소개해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약간 저녁 시간인데 매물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빨리 소개해드리기 위해 저녁 시간에도 제가 촬영을 나왔는데요. 자, 해당 매물 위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치도 보시면 요 앞에 보이는 저기 보실지 모르겠는데 저 높은 건물 쪽이 검단 사거리역인데요. 해당 매물 위치에서 검단 사거리역까지 도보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 그쪽으로 생활 편의시설, 먹거리 인프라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아주 인프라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제가 왜 이렇게 좋냐고 강조드리는 게 수리가 완벽합니다. 자, 바닥부터 천장까지 그리고 화장실하고 보일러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거실하고 주방도 굉장히 넓고 방들도 너무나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실평수가 거의 스물여섯 평 나오기 때문에 좀 넓은 평수의 빌라 찾는 분들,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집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깨끗하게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에서 좌측으로 돌아보시면 중문 들어가 있고요. 원도 형태의 여닫이 중문으로 중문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신축이라고 보셔도 될 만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굉장히 넓은 거실이 있고요. 자, 우측 안쪽으로 주방 공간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싱크대라든지 조명, 벽지, 바닥, 욕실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운동장만한 거실인데요. 현재 정면으로 보이는 티비 그리고 좌측에 소파를 둘 수 있는 곳까지의 폭 사이즈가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이 정도면 팔십오 인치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소파 공간은 어느 쪽으로 배치하셔도 크게 상관없는데 사 인용이 아니고 육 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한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자, 인테리어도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몰딩 같은 경우에는 오크 색상으로 이렇게 굉장히 멋지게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굉장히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실에서 밖을 바라보시면 자, 이렇게 앞에 쪽에 전혀 막힘도 없기 때문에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개방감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평생 막힐 거 없는 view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앞쪽에 조그만한 산이 있기 때문에 산 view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거실 공간 굉장히 넓은 공간 보셨고요. 거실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이 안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주방까지 가는 동선 거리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기역자 형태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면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그 옆쪽에는 사각 싱크볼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삼 구 가스 레인지 쿡탑 우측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마감되어 있고요. 왼쪽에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사 인용 식탁 충분히 가능한데 냉장고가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안쪽에 한 대, 이쪽에 한 대, 추가 두 대까지 가능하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식탁 같은 경우엔 이 앞쪽으로, 이 동선 거리 쪽으로 배치하시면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주방 거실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조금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실 공간 앞쪽에 있는 중간방 한번 볼게요. 중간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열한 자 충분히 나오는 굉장히 넓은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 발코니 공간 들어가 있어요. 자, 발코니 공간 안쪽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에 수전이 낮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배치하시면 되고, 자, 보일러 연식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날 가장 최근에 교체한 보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일러까지 전부 다 리모델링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시 공간 바로 왼쪽에 있는 메인 욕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왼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엘이디 거울과 수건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약간 그레이 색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타일 교체되어 있고요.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까지도 완벽하게 교체가 되어 있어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쪽 방도 발코니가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아까 제가 발코니가 있는 방하고 보셨을 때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도 열한 자 가까이 나오는 꽤 넓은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쪽에는 수리하시면서 건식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장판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잘 안 쓰는 묵은 짐들 이쪽으로 보관하시거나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방도 굉장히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가기 전에 이렇게 방 문도 보시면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볼게요. 자, 안방은 열두 자 충분히 나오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쪽에 부부 욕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정면으로는 슬라이딩 거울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자, 왼쪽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헤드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식구가 많으신 분들도 굉장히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서구 왕길동에 있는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발코니가 두 개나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실평수가 거의 스물여덟 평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꽤 넓은 크기의 쓰리룸 빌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바닥부터 천장까지 완벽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신축 빌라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있는 거 찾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